네, 오늘은 일 단원에 있는 이십오 페이지에 대해 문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거는 간단해요. 이거 had PP 형태. had PP, 요 had 피피가 나오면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요 피피는 뭐냐면 어, 과거분사인데 요런 거. 삼 단 변화에서 요, 요 부분들. 어, 요 부분들을 피피고요. 이런 형태가 나온다면은 어떤 느낌이 있다? 계속과 대과거의 느낌으로 해석을 해준다라는 것들을 오늘 설명해 볼게요. 예시를 한번 봅시다. I had always dreamed. 나는 항상 어? 꿈을 꿔왔습니다. 항상 꿈을 of going to Jordan. 요르단이 조던은 이제 요르단이에요. 조, 요르단에 가는 걸 꿈꿔왔어요. In the Middle East. 중동에 있는. 그리고 last year, 지난해. 지난해면 뭐 한 이천십구 년 되려나? I finally, 마침내 got. 이건 get, 얻었어요. get의 과거죠. 얻었는데 또 기회를 얻었어요. To go, 가게 될 기회를 이천십구 년도 last year에 얻었다라는 얘기죠. 과거죠. 이천십구 년은 특정한 딱 과거예요. 지난해라고 이천십구. 근데 그 앞에 나온 내용. 내가 I had dreamed, 꿈꿔왔다는 거는 쭉 꿈을 꿔왔다라는 거예요. 대, 예를 들어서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팔 년도까지 이천십구 년보다는 옛날이죠, 더. 그래서 이게 뭐냐면 대과거적인 특징을 갖고 있고 그리고 꿈을 뭐 한 해만 꾼 게 아니라 쭉 오랫동안 꿔왔어. 그게 이제 계속적인 느낌을 갖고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십일 년, 이천십팔 년까지는 계속적인 느낌이 있고 이 이천십구 년이라는 이 과거보다는 last year이라는 과거보다는 더 오래됐기 때문에, 더 옛날이기 때문에 대과거라는 느낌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암기해야 될 부분은 딱 한 가지예요. Had dreamed. 이 had PP 형태는 계속과 대과거의 느낌을 가지고 있다. 고 암기하면 끝입니다. 하나 더 볼게요. 그 다음 거. I had wanted. 나는 쭉 원해왔습니다. 옛날에. 어? 대과거니까. To go there. 거기에 가는 것을. 거기에 가는 것을 꿈꿔왔어요. 뭐 하기 위해서? To see Petra. 대문자니까 P가 이름이에요. 페트라라는 곳인데 따옴표로 딱 구분을 해놓고 보충 설명을 해줍니다. A city carved out of rock. 그래서 도시인데 어떤 도시죠? Carved. 깎았다. 이건 이디가 붙었으니 깎여져 있는 도시예요. 뭘로부터? 돌로부터 깎여져 있는 그 도시인 페트라를 보기 위해서 나는 거기 가기에 쭉 원해요. 페트라는 여기 여기 같죠? 돌로 다 깎여져 있는 그런 도시 모양을 하고 있잖아요. 여기를 옛날부터 쭉 가고 싶었다. 쭉 어, 떤 어떤 느낌이 있다고 had wanted의 계속과 음흠, 대과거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다라는 어 이거 뭐냐? 네. 계속과 대과거적인 느낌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들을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밑에 가볼게요. 두 번째 설명을 할게요. 이거는 이제 제목을 벌써 말씀드리면 처음에 명사가 나왔는데 갑자기 주어 동사가 나와요. 예를 들어서 the joy라는 명사가 나왔는데 갑자기 you bring, 네가 가지고 오다라는 주어 동사가 나왔어요. 주어 동사. 얘는 뭐죠? 명사. 그럼 you bring이라는 주어 동사는 누굴 꾸며준다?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 명사가 딱 joy 나왔는데 갑자기 you bring, 갑자기 주어 동사가 뜬금없이 나왔어요. 그런 경우는 보통 일반적으로 어떻다? 앞에 있는 이 문장이 명사를 꾸며준다. 예문으로 가볼게요. For all the joy. 모든 기쁨을 위해. for는 그냥 위하여라고 해석하면 돼요. 모든 기쁨인데 어떤 기쁨이죠? 갑자기 주어 동사 you brought to my life. 이거는 bring의 과거입니다. 네가 가져온, 나의 삶으로다가 가져온 그런 모든 기쁨을 위하여. 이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또 그 다음 문장 볼게요. For every dream. 모든 꿈들을 위하여. 무슨 꿈이죠? You made come true. 네가 만들었는데 어떻게 만들었어요? 사실이 되도록 만든 모든 꿈들을 위하여. 이렇게 해석해 주면 돼요. 자, for all the love. All the love가 명사예요, 여기서는. 응? 모든 사랑을 위하여. 어떤 사랑이죠? 갑자기 주어 동사. 내가 네 안에서 찾았던 모든 사랑을 위하여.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all the love가 명사예요. 근데 그 뒤에 나온 I found 주어 동사가 in you는 뒤에 따라 붙는 거예요. 이 뒤에 것이 all the love 주어 동사가, 응? 꾸며준다는 얘기예요. all the love. 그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붙였어요? 명사인데 갑자기 주어와 동사가 튀어나왔다. 그럼 이 주어 동사가 누굴 꾸며준다? 명사를 붙여준, 꾸며준다라는 얘기예요. 한 번 더 반복할게요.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문장이 누굴 꾸며준다? 바로 앞에 있는 명사. Joy를 꾸며준다. 여기서는 you bring이죠. 음. 음. 여기 보면 joy가 명사가 있는데 갑자기 주어 동사가 나오면 이렇게 꾸며준다. 요게 핵심입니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다 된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